오늘의 명상. 남들한테 거짓말하는게 어려워요. 남들이 뭔가 알려주고 싶지 않은 질문이나 곤란한 질문을 할 때 거짓말로 그럴듯하게 대답하면 되는데 저는 거짓말을 못하고 어버버 거린다거나 그냥 솔직하게 대답한다거나 너무 고치고 싶은데 어떡하면 좋을까요? 솔직하게 말해서 그대에게 손해가 많이 오는것이라면 솔직하게 말하면 안됩니다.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? 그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이것은 대답하기 싫은것입니다. 생각할 기회를 주십시오. 그게 최고로 솔직한것입니다. 그런것이 아니라면 솔직히 말하는 것은 좋은것입니다. 그대의 품성이 돋보이는 것입니다. 네이버 블로그 타타타 행복에서 보내드렸습니다.